벨트 매주세요. 안전벨트. 네, 안전벨트 없습니다. 관람차예요. 네, 앞에는 손잡이 꽉 잡고 우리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우리 사파리 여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환상과 모험, 신비한 동물의 세계 사파리 월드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사파리 여행을 같이 함께 할 최선을 다하는 엔터테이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에 문이 열리면 이제부터 우리 하얀, 우리 호랑이, 우리 백호 만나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다 묻었어? 어디 보고 해? 어머 있는 줄 알았어. 뭐 있는 줄 알았어.
네, 첫 번째 만날 친구는요, 오른쪽에 우리 유비, 안녕해주세요. 안녕. 네, 눈을 보시면 눈이 푸른색 눈을 띠고 있답니다. 눈만 맞춰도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아주 아주 전설적인 동물이랍니다. 우리 유비. 네, 고양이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을 또 아주 좋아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저기 또 있다.
네, 오른쪽에 우리 또 평화, 우리 또 칸 신비 다 모였네요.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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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야, 네, 어, 어, 다행이다. 네, 우리 또 밑에는 친구 신비예요. 아이고, 신비, 아이고. 네, 오른쪽에 있는 친구 이쁘지요? 우리 홍비. 에버랜드 달력 모델까지 했던 친구예요, 이 친구. 아주 이쁜 친구랍니다. 네, 이제부터 우리 사자 한번만 나가볼게요.
네, 두 번째 만난 친구는요, 오른쪽에 우리 하이에나.
하이에나.
네, 우리 하이에나예요. 네, 하이에나는 후각이 아주 발달된 친구라 일 킬로미터 밖에서도 먹잇감의 냄새를 맡고 찾아올 수 있는 친구들이기도 한답니다. 또 우리 또 후각이 엄청 발달된 친구죠. 네, 일 킬로미터 밖에서도 먹잇감의 냄새를 맡고 찾아올 수 있는 친구고요. 암컷이 목의 중심 사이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우리 수컷보다 암컷이 일 점 오 배 더 크답니다. 엄마 하이에나가 대장 우두머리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사자 만나볼게요. 사자. 네, 오른쪽 왼쪽에 다 있네요. 네, 우리 아빠 사자, 엄마 사자 다 있어요. 오른쪽 왼쪽. 네, 우리 갈기가 풍성한 사자가 우리 수컷 사자, 아빠 사자고요. 갈기가 없으면 우리 암컷 사자, 우리 엄마 사자랍니다. 주로 우리 야생에서는 엄마 사자들이 사냥을 한답니다. 사냥할 때는 먹잇감에 노출되지 않고 빨리 달리기에 갈기가 자라지 않는다고도 하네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우리 또 백사자가 있네요. 백사자. 네, 태어날 때는 털이 하얀색으로 태어났지만 점점 성장하면서 우리 아이보리 크림색으로 변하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백사자. 네, 왼쪽에 우리 또 사자들 많이 모여있죠? 우리 사자들은 오른쪽에도 있어요. 사자들은 집단 생활을 하는 동물이기도 한답니다. 적게는 다섯 마리, 많게는 우리 열 마리까지 모여서 우리 집단 생활을 하는 것을 바로 프라이드라는 또 용어를 또 쓰기도 한다고도 하네요.
진짜 멋있다.
네, 사자들은 또 엄청 또 잠이 많은 친구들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열두 시간 이상을 넘게 우리 또 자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사자가 잠을 자더라도 사자를 위협할 수 있는 동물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만 찍은데
건너편에 보시면 뭐가 있죠? 기린 얼룩말 보이실 거예요.
저 저번에
바로 여기가 초식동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 로스밸리예요. 로스밸리.
저거 탔다고 하네.
기린에게 먹이도 줄 수 있는 체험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한답니다.
우리 저번에. 여기는 맨 하이에나. 끝났어?
신기하지, 얘들아.
끝난 거야.
아까 그
네, 우리 벵갈 호랑이 만나볼게요. 우리 오른쪽에 우리 벵갈 호랑이에요. 아, 멋있어요. 네, 오른쪽 왼쪽에 있죠? 벵갈 호랑이 줄무늬 보시면 호랑이들 줄무늬가 각각 다 틀리답니다. 그래서 우리 사육사들은 줄무늬를 보고 누구누군지를 또 알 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왜, 그, 어, 찍었어?
네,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오른쪽에 우리도 벵갈 호랑이 있습니다.
찍히는 줄 알았어.
네, 우리 호랑이는 고양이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호랑이 앞발을 보시면 뒷발보다 앞발이 더 엄청 크답니다. 앞발은 주로 싸움을 하거나 우리 사냥을 할 때 앞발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앞발이 엄청 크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오른쪽에 호랑이, 아, 또 누워서 자고 있네요. 네, 우리 용수이라는 친구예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우리 한국 호랑이. 네, 한국 호랑이에요. 네, 아, 우리 멋있습니다. 네, 최고 스피드 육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는 친구들이고요. 앞발로 내려치는 힘이 약 일 톤 정도 엄청난 힘을 가하는 친구들이에요. 사냥을 할 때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 그림자의 사냥꾼이라고 또 부르는 친구들이기도 한답니다. 네, 점프력이 이 미터까지 뛸 수 있는 또 점프력이 엄청 좋은 친구들이기도 한답니다. 우리 한국 사진 찍어주세요, 우리 한국이.
찍었어. 이 호랑이 있는 데구만, 그래. 끝났어?
네, 곰 친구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네, 왼쪽에 우리 연계 소문할 때 우리 연계라는 친구예요. 우리 연계 소문할 때 연계죠.
아, 이렇게 서. 와, 와, 섰다, 섰다.
어, 일어났어요. 네, 몸무게가 우리 사백 킬로그램가 넘게 나가는 친구예요.
설마, 설마, 설마. 사람, 사람 아니지? 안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네, 왼쪽에 우리 또 곰 친구들이에요.
곰은 왼쪽에 맞네.
네, 오른쪽에 우리 또 마랑이 있네요. 우리 동물농장에 나왔던 마랑이. 어우, 보세요. 네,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아, 네, 등이 근지른 것 같아요. 누가 내려서 긁어주고 오세요. 아유, 야, 어디 긁어놔? 아유, 아이고, 창피해라. 아이고, 아이고, 야, 금방 긁어야지. 아, 나 참. 야, 어디 긁어놔? 금방 긁었어야지. 네, 허벅지도 근지러운가 봐요. 어, 한 번 더 일어나주면 멋있는데. 어, 나무가 막 움직여. 하도 무거워서 사백 킬로그램가 넘게 나가는 친구예요. 어. 근데 또, 또, 또 허벅지 긁는 거야? 아, 나 참. 네, 오른쪽에 우리 삼백이십 킬로그램 지정된 천연기념물 반달곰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우리 반달곰. 네, 나무를 아주 잘 타는 친구들이고요. 아주 깊은 산속에 사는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리산을 많이 방생했죠, 우리 반달곰들은. 흑돼지 아니에요. 반달곰이에요. 네, 왼쪽에 우리도 톰 친구가 오고 있어요. 우리 톰. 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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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톰. 어휴. 톰. 네, 왼쪽에 우리 새돌이에요, 새돌이. 네, 새돌이.
우리 새돌이란 친구. 일어나봐, 일어나봐.
어, 두 마리요.
네, 우리 곰 친구들은 우리 수명 이십오 년 정도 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곰들은 절대 미련하지 않습니다. 어린이 나이로 따지면 한 네 살에서 한 다섯 살 정도의 머리에 또 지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괜찮아. 저렇게 다 지켜야지.
네, 왼쪽 우리 푸세있던 곰 중에서 제일 잘생긴 곰이에요. 별명이 장동곰. 네, 장동곰이에요.
장동곰이, 장동곰이.
장동곰 뭐 맛있게 뭐 먹고 있나요? 네, 우리 장동곰. 네, 곰 친구들 만나봤고요. 우리 사파리 마무리한 걸로 하겠습니다.
끝났어.